국민의힘 소속 의원들은 이 사회에서 입 다무십시오. 알겠습니까? 그리고
항소 포기했다고 개거품 무는 국민의힘을 김기표 의원이 개박살을 내버리는데요.
김건희 명품백 수수 의혹에 대해서는 여왕이나 된 것처럼 그때 검사 불러 수사받을 때 그럴 때 가만히 있다가 그리고 무혐의할 때 가만히 있다 지금이 난리치는 것은 일부 정치검찰이 정치세력화하고 있다는 방증입니다. 이 집단행동은 도저히 묵과할 수 없고 여기에 대한 조치는 응당한 조치는 따를 것입니다. 그리고 무죄에 대해서 예가 없다고 하는데 장동혁 의원이 보니까 이번에 올해 1월 21일 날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벌금 100만 원 검찰이 구형했는데 무죄 났어요? 검찰이 항소 포기했네요. 장동혁 의원이 대표로 있는 국민의 의원들은 적어도 조용하십시오. 장동혁 의원이 대표하고 있는 국민의 의원들은 이 사건에 대해서는 조용히 하세요. 자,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장동혁 의원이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1심에서 100만 원 구형됐는데 무죄가 선고됐습니다. 검찰은 항소하지 않았습니다. 그러면 장동혁 의원이 대표하고 있는 국민의힘 소속 의원들은 이 사회에서 입 다무십시오. 알겠습니까? 그리고